잔나도 있어. 그쪽 보시면 안 되죠. 볼 때 항상 미니맵을 항상 자기 쪽, 자기 시점으로 봐야 돼.
아, 받아먹고 가자. 안 되겠다. 존나 세게 때려라. 아, 씨발. 존나 미친 새끼네, 이거. 너무 족같이 했네, 씨발. 존나 세게 때려라, 존나 세게. 자, 세게 때려도 돼. 아, 풀세게 때려, 진짜. 소심하게 때리지 말고.
푸세게 푸세게.
아니, 좀 더 세게 때려도 돼. 한길아, 좀 세게 때려도 돼. 안 미안해, 돼. 아니, 한길아.
아, 진짜 세게 때렸어요.
한길이가 약간 소심해. 아니, 한길이가 약간 소심해.
소심하게 생겼어.
풀 파워로 못 때려. 팬티라인 극혐이 아니라, 여러분들. 아니, 다번에 세게 때리라 할게요. 마음이 약해서 그래, 한길이가.
팬티라인 개극혐.
뭐, 팬티라인 또 개극혐이야. 여러분 팬티 안 입습니까? 여러분은 팬티 안 입습니까?
팬티 안 입을 때는.